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치티비의 피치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바로 제 소개입니다. 그렇다고 진부한 자리에 일어나서 꾸벅하고 인사하면서 제 이름은 이피치고 나이는 몇 살이고 성격은 어떻고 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소개는 아니고요. 다름 아닌 제 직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학점은행제라고 들어보셨나요? 학점은행제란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제도로 온라인 수업을 통해 학점을 이수하고 법적으로 일반 대학과 동등한 대학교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교육제도예요. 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막 알아보고 시작하는 분들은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로 시작해서 시간과 돈을 허무하게 바닥에 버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무래도 학점은행제라는 제도 자체가 솔직히 생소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대부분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수시나 정시로 가는 대학교를 생각하고 그렇게 진학한 대학을 졸업하는 게 대부분이니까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여러분들께 이런 생소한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보다 더 잘 알려드리고자 시작을 하게 된 것이죠. 물론 블로그나 카페 같은 곳에서도 학점은행제에 대하여 소개하고 알려주는 글들이 정말 많지만 잘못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더 확실하고 자세한 것들을 알려드리고자 싶었어요. 그래서 저의 직업은 학점은행제 전문 플래너입니다. 저는 앞으로 학점은행제에 관련된 여러 제도들이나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여 할 수 있는 자격증, 그리고 편입 같은 많은 방법에 관한 것들을 여러분들께 영상들을 올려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처음 시작하는 유튜브인 만큼 진짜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노력할 테니 귀 쫑긋 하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